안녕하십니까. 대구 경원고등학교 동아리 코더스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동아리에서는 라인트레이서 알씨카를 만드는 것을 진행했습니다. 목차는 라인트레이서란, 라인트레이서의 원리, 라인트레이서의 구성, 제작 과정, 작동 영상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라인트레이서란입니다. 라인트레이서란 정해진 주행선을 따라 움직이는 자율이동 로봇입니다. 빛, 적외선을 바닥으로 쏘아 반사되는 빛의 양으로 줄의 유무를 알아내면서 줄을 따라 지-, 달려갑니다. 다음으로 라인트레이서의 원리입니다. 로봇으로서 라인트레이서의 기본적인 원리는 바닥에 그려진 주형, 주, 주형선을 센서로 검출하여 목적 위치까지 선을 따라 이동하는 것입니다. 보통의 라인트레이서는 적외선 센서를 이용하여 주행선을 검출합니다. 이 적외선 센서는 흑백 논리만을 검출할 수 있기 때문에 흰색 바탕에 검은색 선 혹은 검은색 바탕에 흰색 선을 검출합니다. 여기에 쓰이는 적외선 센서의 발광부가 적외선의 빛을 방출하기 때문에 검은색은 흡수를 할 것이고 흰색은 반사를 하게 될 것입니다. 이 차이를 이용해 주행을 검출하게 되는 것입니다. 구성 라인트레이서의 구조는 주로 팔 비트의 저렴한 씨피유와 디씨 모터나 stepping 모터, 적외선 센서 등으로 이루어지며, 여기서 적외선 센서는 보통 이 조, 일 조는 적외선 센서 발광부와 수광부 이상 사용되는데 그 이유는 바닥에 그려진 선을 원활하게 따라가기 위함입니다. 다음으로 라인트레이서의 구성입니다. 라인트레-, 라인트레이서의 구성으로는 먼저 광센서가 있습니다. 광센서는 가시광선을 포함하여 전자기파 중에서 광학적인 영역으로 분류할 수 있는 자외선 및 적외선과 광신호를 감지하여 전기적인 신호로 변환 검출하는 소자입니다. 그 다음으로 모터가 있습니다. 모터는 전류가 흐르는 도체가 자기장 속에서 받는 힘을 이용하여 전기에너지를 기계적인 운동으로 바꾸는 장치입니다. 그 다음으로 씨피유입니다. 씨피유는 컴퓨터의 중앙에, 정중앙에서 모든 데이터를 처리하는 장치라는 뜻입니다. 씨피유는 컴퓨터의 두뇌에 해당하는 것으로서 사용자로부터 입력받은 명령어를 해석, 연산한 후 그 결과를 출력하는 역할을 합니다. 트레이서 알씨카를 제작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디씨 모터를 네 개 준비해줍니다. 그 다음 디씨 모터를 하부 body frame에 조립합니다. 그 다음 가장 중요한 라인트레이서 장치입니다. 라인트레이서 장치가 세 개가 있는데요. 각각의 장치는 오른쪽, 왼쪽, 정면을 인지합니다.
라인트레이서 장치에 황동 support를 연결해줍니다. 이것을 하부 body frame에 조립합니다. 라인 트레이서를 프레임에 결합한 후, 결합한 뒤 라인 트레이서에 케이블을 결선합니다. 그 다음 모터 드라이버를 장착합니다. 모터 드라이버에는 라인트레이서 그리고 디씨 모터의 선을 연결해줍니다. 또한 모터 드라이버를 연결할 때는 벨크로를 이용하여 연결해주는데, 이는 나중에 잘못 붙였을 때 다시 떼어내기 위함입니다. 그 다음으로 모터선을 구분하여 모터 드라이버에 결선합니다. 모터 드라이버 커넥터에 모터선을 놓고 빠지지 않게 볼트로 조여 고정합니다. 볼트는 꽉 고정해야 합니다. 그 다음 엠오티, 모토라, 모토 R, 그 다음 모터 A, 모터 B의 결선을 마무리해줍니다. 그 다음 모터 드라이버와 여섯 칸 배터리 홀더를 준비해줍니다. 그 다음 하부 body frame을 조립해야 하는데, 배터리 프레임에 빨간색 케이블은 브이엠에스에, 검정색 케이블은 지엔디에 연결해줍니다. 그 다음 모터 드라이버의 점퍼 케이블 암암 이십 센티미터를 결선합니다. 그 다음 하부 body frame과 상부 body frame을 연결해주는 support를 조립합니다. 그 다음 바퀴를 조립합니다. 그 다음 상부 프레임을 조립해야 합니다. 먼저 서브 모터를 조립해야 합니다. 서브 모터에 bracket 날개를 결합합니다. 그 다음 서브 모터 bracket 위에 초음파 센서를 올려줍니다. 이때 고정할 때는 cable tie를 이용합니다. 서브 모터 조립을 완료하기 전에 서브 모터 영점을 맞춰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회로도와 결선표를 참고하여 상부 body frame에 센서 확장 shield와 서브 모터를 결선합니다. 센서 확장 shield의 지투는 지엔디 갈색에, 브이투는 브이씨씨 빨간색에, 에스투는 에스아이지 주황색에 결선합니다. 영점 조정이 완료된 서브 모터와 아래 bracket을 고정합니다. 그 다음 body frame 조립을 완성합니다. 프레임을 완성하기 전에 구멍에 케이블을 빼서 배선 정리를 해줍니다. 하부 support 위에 상부 body frame을 얹고 엠쓰리 십 밀리미터 볼트 세 개를 준비합니다. Support 위에 둥근 납작머리 볼트를 사용하여 support와 배터리, 배터리 holder를 조립합니다. 미니 breadboard를 커버를 제거하고 아두이노 보드 앞에 부착해줍니다. 미니 breadboard에 적외선 수신 센서를 결합해줍니다.
마지막으로 body frame 조립을 완성합니다. 먼저 완성된 모습을 살펴보고 최종 결선을 통해 조립을 완성해 봅니다. 점퍼 케이블을 사용해 적외선 수신 센서를 확장 shield에 결선해줍니다. 지에이 제로는 지엔디에, 브이에이 오는 브이씨씨에, 에스에이 오는 에스아이지에 결선합니다. 그 다음으로 센서 확장 shield와 모터 드라이버를 결선합니다. 에스 파이브는 이엔에이에, 에스 식스는 이엔비에, 에스 에잇은 아이엔 일에, 에스 구는 아이엔 투, 에스 십은 아이엔 쓰리, 에스 십일은 아이엔 포에 결선합니다. 그 다음으로 모터 드라이버와 연결된 여섯 가닥의 점퍼 케이블을 확인합니다. 중앙에 아이엔 일에서 사 케이블과 양 끝에 이엔에이, 이엔비 케이블을 분류합니다. 아이엔 일에서 사 케이블을 에스 에잇에서 십일 번 핀에 결선합니다. 이엔에이, 이엔비 케이블을 에스 오, 육 번 핀에 결선합니다. 그 다음으로 서보 모터 케이블과 아두이노 확장 shield를 결선합니다. 센서 확장 shield의 지투는 지엔디 갈색에, 브이투는 브이씨씨 빨간색에, 에스투는 에스아이지 주황색에 결선합니다. 그 다음 초음파 센서 케이블과 아두이노 확장 shield를 결선합니다. 센서 확장 shield에는 지 십이를 지엔디에, 브이 십이를 브이씨씨에, 에스 십일을 이씨에이치오에, 에스 십삼을 티알아이지에 결선합니다. 그 다음으로 라인 트레이서의 점프 케이블과 아두이노 확장 shield를 결선합니다. 지에이 삼에는 지엔디를, 브이에이 삼에는 브이씨씨를, 에스에이 삼에는 아웃을, 지에이 사에는 지엔디를, 브이에이 사는 브이씨씨를, 에스에이 포에는 아웃을, 지에이 오에는 지엔디를, 브이에이 파이브에는 브이씨씨를, 에스에이 파이브는 아웃을 결선합니다. 그 다음으로 라인 트레이서를 위한 예제 코드를 보겠습니다. 라인트레이서 예제 코드는 판매처에서 제공되므로 이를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래의 표와 같이 세 개의 라인 센, 라인트레이서 센서가 세 개의 라인트레이서 센서가 각각 왼쪽, 오른쪽, 중앙을 감지해서 결과를 내, 나타내어 자동차가 굴러가게 합니다. 다음으로 라인트레이서 알씨케 자, 자동차의 작동 영상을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라인트레이서 자동차가 선을 따라 굴러갑니다. 이때 라인트레이서 자동차는 흑과 백만 구분하기 때문에 검은색 절연 테이프로 선을 따라 붙여줍니다. 다음으로 대구 경원고등학교 동아리 코더스의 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